네, 질병에 대해 전문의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는 건강 돋보기 시간입니다. 재활의학과 김상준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상준입니다.
네, 오늘은 디스크와 관련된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떤 치료법인가요, 원장님?
예, 오늘은 디스크 치료 중에 대표적인 치료인 신경차단술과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이 신경 차단술, 신경 성형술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우선 신경차단술이라는 것은 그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자극할 때 신경 주변으로 염증이 생깁니다.
네. 아,
이러한 염증을 주사를 통해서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네.
신경 성형술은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을 때 가느다란 관을 집어넣어서 이 누르는 부위를 떨어뜨리거나 또는 자극을 주어서 치료를 하는 치료법입니다.
네. 그럼 이 두 치료법에 해당하는 환자는 어떤 증상을 갖고 있나요?
예, 우선 대표적으로 허리 디스크 또는 목 디스크 또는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입니다.
음, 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 쪽으로 저린 증상이나 또는 감각이 떨어지는 증상을 호소하고 있거나 또는 오래 걸으면 양쪽 뒷다리가 당기거나 또는 다리가 아픈 사람들에 해당합니다.
음, 네. 그럼 첫 번째 말씀해주신 이 신경 차단술은 신경을 이렇게 차단하는 거잖아요. 좀 안 좋지 않나요?
예, 사실은 신경 차단술이라는 말은 좀 잘못된 말입니다.
않나요? 아,
신경을 차단하는 것은 아니고 신경 옆에 발생한 염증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네. 아, 그럼 이 염증만을 제거하는 거잖아요.
예.
혹시 재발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맞습니다. 이러한 신경 차단술은 디스크 자체를 치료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염증만 제거하기 때문에 다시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따라서 신경 차단술을 시술을 하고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되면은 반드시 그 허리 디스크에 좋은 운동이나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뿅뿅.